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네 번째요. 비거주자인 외국인이요, 미국 생명보험에 가입한다는 얘기죠. 한국에 거주하는데 많은 장점이 있는 것 같대요. 미국 보험이, 생명보험이. 사실 뭐 그렇더라고요. 저도 한국 보험과 비교해서 미국 보험을 보니까 제공하는 그 혜택이 훨씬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랬을 때 궁금한 내용이 있어서 질의합니다. 한국 사람이 미국 생명보험에 가입하고 사망하면 미국 내 상속세가 부과되는지 궁금합니다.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납입기간, 이 프리미엄을 납부하는 거죠. 이 종료되고 사망보험금을 담보로 론을 받을 경우에 론 금액이 기존 납입한 보험료보다 더 높을 경우에는 미국 내 세금이 부과되는지 궁금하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아일릿이라는 제도에 들었습니다. 이에 내가 얻을 수 있는 혜택은 무엇일까요? 라는 세 가지 질문이네요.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은 한국 사람이, 한국에 있는 한국 사람이 미국 생명보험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돌아가시는 거죠. 그랬을 때 미국에서 상속세가 어떻게 적용되는지가 궁금하다는 게 첫 번째 질문. 두 번째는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한 게 두 번째고, 아일릿에 대한 질문이 세 번째라는 거죠. 자, 그러면 life insurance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보죠. Life insurance라는 게 뭘까요? 왜 생명보험이잖아요. 생명보험을 왜 가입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두 가지겠죠. 첫 번째는 불의의 사고에 대비하는 그런 목적이 있을 겁니다. 당연하겠죠. 내가 생명보험, 내가 변고가 생겼을 때 데스 베네핏이라고 하잖아요. 사망보험금을 받겠다라는 거죠. 그걸 통해서 내 남은 가족들 이 생활비로 쓸 수도 있을 것이고, 뭐 상속세가 있으면 상속세를 내는데도 쓸 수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그와 같은 불의의 사고가 발생했을 때 대비한다라는 면에서는 뭐 의료보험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리고 뭐 자동차 보험도 마찬가지겠고요. 사건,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때 내가 대비하는 목적으로 가입할 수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요, 투자 상품으로서의 의미도 있을 겁니다. 이건 이제 보통 기간성 보험보다는 종신보험이겠죠. 종신보험에 해당이 될 텐데 투자 상품으로서도 의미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내가 보험료를 내죠. 보험료를 앞선 분 같은 경우 십 년 동안에 내는 그런 폴리시를 말씀하셨는데, 내고 나면 그에 따라 내가 죽었을 때 나오는 금액이 사망보험금이라고 하면 결국은 내가 넣는 금액, 보험 상품을 사기 위해 넣는 금액이 투자 금액일 것이고요. 그리고 내가 사후에 받는 그 데스 베네핏은 투자 수입이 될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백만 불을 넣어서요, 오백만 불을 받는 어떤 life insurance를 내가 샀다고 하면요, 이거는 투자 상품이라는 면에서 보면요, 내가 백만 불을 투자해서 오백만 불이라고 하는 투자 수익을 제공하는 그런 상품에 투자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장단점을 따져볼 수 있겠죠. 장단점, 보험에서의 장단점. 당연히 불의의 사고에 대한 대비라는 차원에서는 뭐 장단점 따질 것 없이 당연히 좋은 점만 있겠죠. 거기에 대한 코스트로서 이게 그만큼의 가치가 있냐를 평가할 뿐이겠고요. 그런데 이제 두 번째 투자 상품의 입장에서 보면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십만 불을 넣어서 오십만 불을 받는 그런 보험 상품에 내가 가입을 했다고 하면요. 이건 결국 투자 상품의 관점에서 보면 십만 불을 넣고 오십만 불이라고 하는 투자 수입이니까 내가 십만 불을 주식을 투자해서 오십만 불로 주식이 불어나서 팔았을 때 사십만 불의 capital gain을 얻는 것과 같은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하나의 상품 면에서 봤을 때 이게 정말 괜찮은 상품이냐, 괜찮은 투자 상품이냐라는 걸 평가할 텐데요. 이게 좀 우스갯소리이긴 하겠습니다만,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만, 내가 십만 불을 넣었는데 당장 그 다음날 내가 사망해요. 사고가 발생해요. 그렇다라고 하면 투자 수익이라는 관점에서는 이게 어마어마한 수익을 제공하는 거겠죠. 사실은 십만 불도 뭐 한 번에 내는 것보다 뭐 십 년에 걸쳐서 낸다 그러면 만 불씩 내는 거잖아요. 근데 만 불씩 십 년 동안 내는데 내가 갑자기 첫 해에, 둘째 해에 죽었어요. 그래서 오백만 불이 나왔다고 쳐요. 그러면 만 불, 이만 불, 이만 불 넣어서 오백만 불 받은 거니까 이건 어마어마한 투자 수익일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극단적인 경우니까 이 투자 상품으로서의 성과를 평가하는 게 적절치 않다 하면, 내가 정말 천수를 누려서 내가 나이 들어서 뭐 백 세까지를 놓고 봤을 때 이 투자금 대비 받는 그 수입을 놓고 우리가 아이알알이라고 부릅니다. 전문적인 표현으로 Internal Rate of Return이라고 하는데 나의 수익률을 따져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수익률이 괜찮다라고 하면 이건 투자 수익 관점에서 나쁘지 않은 상품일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제가 이게 보험 상품이 투자로서 좋다 나쁘다를 평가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나 투자 수익 관점이 아니라 과세 면에 있어서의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앞서 비교로 주식을 얘기했어요. 십만 불짜리 주식을 사서 십만 불어치 사서 오십만 불에 파는 경우를 얘기했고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십만 불 부동산 투자를 해서 나중에 오십만 불에 파는 그런 거래가 가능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피할 수 없는 건 뭐냐면 사십만 불이라고 하는 투자 이익, capital gain에 대한 세금일 거예요. 주식이건 부동산이건 이와 같은 상황에 대해서 세금은 피할 수 없어요. 그런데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보험 상품의 경우는요, 이와 같은 소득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법이 그래요. 그냥 법이 그런 거죠. 똑같이 어떤 투자 상품으로서 놓고 보면 평가한다면 소득세가 발생하지 않는 유일한 투자 상품이 보험 상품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게 보험의 장점이겠죠. 뭐 단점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이 데스 베네핏이라고 하는 오십만 불은 내가 꺼내 쓰는 게 아니죠. 내가 죽고 나서 내 가족들이 누릴 수 있는 그런 혜택이라는 점에서 이 투자 수익에 대한 어떤 성격의 차이는 있겠죠. 그러나 내가 다른 자산들이 충분히 있고 내가 원하는 것은 내가 불의의 사고로 내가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내 자식들, 내 가족들이 누릴 수 있는 혜택을 확보해 주는 게 목적이다라고 한다면 그 오십만 불을 내가 액세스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겠죠. 어차피 나는 그 돈이 필요한 건 아닐 테니까. 아무튼 제가 드리려는 얘기는 어떤 과세면에 있어서의 장점으로서 life insurance가 갖는 혜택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한 한국인이 가입할 수 있는 미국 보험이라 해도요, 역시 이런 것들, 지금 말씀드린 미국 소득세 면에 있어서의 장점은 똑같이 유지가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앞서 첫 번째 질문으로서요, 이분이 얘기했었던 것이 미국 내 상속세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일 차적으로는 소득세 면에 있어서 이분이 투자해서 이후에 사후에 받는 그 차액에 대해서는 소득세가 비과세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럼 두 번째 뭐냐? 상속세 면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과세가 됩니다. 이거는요, 미국인의 경우도 내가 똑같이 십만 불을 투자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오십만 불이 내가 사후에 나의 상속 자산으로 받게 되잖아요. 내가 죽고 나면 사망보험금을 받게 되는 거죠. 이게 상속세 부과 대상이냐? 답은 yes이고요. 또한 외국인일 경우라 해도요, 이건 미국 세법상 상속세 부과 대상 자산이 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그런 상속세를 피하기 위한 옵션으로서, 방안으로서 아일릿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고요. 이건 바로 Irrevocable Life Insurance Trust인데요. 간단하게는 이와 같은 지금 일련의 거래에서 상속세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는 trust, tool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볼까요? 홍길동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원래는 생명보험을 직접 사서 사후에 이걸 가족들에게 넘기는 그런 구조일 텐데요. 그 대신에 trust를 세워서요, 이 trust로 하여금 보험을 사도록 하고요. 이 보험에 필요한 불입금은요, 홍길동 씨가 직접 매년 이 trust로 옮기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요, 이후에 홍길동 씨가 죽고 나면 이 생명보험에 대한 death benefit은요, 이 trust가 가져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이 trust는요, 사후에 자녀들에게 이 보험금을 distribute 하게 되는 그런 구조를 겪게 됩니다. 그러면 차이는 뭐냐면요, 원래 홍길동 씨가 이 보험을 직접 소유했을 경우에는요, 만약에 돌아가시고 나서 여긴 지금 삼백만 불의 benefit인데 삼백만 불의 benefit을 홍길동 씨가 받게 되면 이분은 뭐 자산의 규모에 따라 다르지만 어쨌거나 이건 상속 부과 대상 자산이니까요. 이분이 뭐 상속세 면제 금액을 다 채우고 난 분이라고 한다면 사십 퍼센트, 현행법상 사십 퍼센트의 상속세를 부담하게 될 텐데, trust를 통해서 지급하게 되면요, 이 trust가 받게 되는 삼백만 불이라고 하는 그 자산은요, 홍길동 씨가 직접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 대비해서 보면 상속세가 부과되지 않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 사실 이 메커니즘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홍길동 씨는요, 내가 직접 가지고 있을 때에는요, 본인이 이 보험료를 납부하는 데 있어서 보험료를 납부하더라도 내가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자산에 대해 보험료를 납부하는 거니까 증여세, 이 보험료 납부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발생할 것이 없고요. 대신에 내가 본인이 죽고 나면 이 자산이 본인의 자산이기 때문에 상속세 부과 대상 자산으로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trust를 쓰게 되면은요, trust를 쓰게 되면 이분은 trust로 하여금 보험을 사게 하는 거니까 홍길동 씨가 소유한 자산이 아니고요, trust가 소유한 자산으로 생명보험이 인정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그 대신에 홍길동 씨가 이 trust라고 하는 별도의 경제주체에게 매년 지급하는 보험료가 사실은 증여세가 발생하는 그런 거래로 간주되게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매년 증여를 하는 데 있어서 증여세를 부과하지 않고 부담하지 않고 지급할 수 있는 annual exclusion이라는 게 있죠. 이게 보통 이제 만 육천 불인데요. Beneficiary 한 명당. 그러면 한 명이 만 육천 불씩을 매년 증여세 부과받지 않고 증여받을 수 있으니 이게 만약 두 명의 자식이 있다라고 하면 삼만 이천 불까지를 증여세 부담하지 않고 지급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이 된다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이 ILIT 구조하에서는요, 홍길동 씨의 이 생명보험과 관련해서 증여세와 상속세를 하나도 부담하지 않고 다음 세대로 death benefit, 이 사망보험금을 넘길 수 있게 되는 그런 구조로서 작동하게 된다는 결론입니다. 똑같은 혜택은요, 이분, 이 홍길동 씨가 미국인이 아닌 한국인일 경우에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답도요, 역시 ILIT이라고 하는 그 제도는요, 얻을 수 있는 혜택은 뭐냐? 증여, 상속세 없이 이 일 년의 투자 활동이 다음 세대로 혜택이 넘어가기까지 종료될 수 있다, 완료될 수 있다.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Irrevocable Life Insurance Trust다. 또한 지금 문의하신 것과 같은 외국인도 누릴 수 있는 혜택이다 입니다. 남은 것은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요. 이건 loan이죠. 내 보험의 가치, 현금 가치, cash value를 토대로 돈을 빌리는 행위니까요. 이건 빌린다는 얘기는 갚는 거죠. 갚아야 되는 거죠. 빌리는 거는 소득 이벤트의 발생이 아닙니다. 따라서 세금은 부과되지 않는다가 답입니다. 역시 이 아일릿에 대한 소개 자료가 이십일 강에 있으니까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